I know gold is not enough.
안녕하십니까, BMW 신장환 팀장입니다. 오늘 제 뒤에 보이시는 530e M 스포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을 간단하게 잠깐 보여드릴 건데요. 이번 고객님께서는 이제 강원도 강릉에 거주하시는 조태땡 고객님이신데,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 올려놨던 530e M 스포츠 영상을 보시고 3월 말에 이제 문의를 처음 주셔가지고 약간의 상담 후에 바로 계약을 해주셨는데, 제가 당초 예상하셨던 시점보다 굉장히 빠르게 좀 차량을 구해드려서 계약하시고 나서 거의 한 일주일 만에 지금 화이트의 모카시트 차량, 그것도 surround view, 하만카돈 스피커, 디지털 키, 옵션 다 포함된 모델로 가장 인기가 많은 화이트 모카시트 차량으로 차량을 구해서 출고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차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제가 직접 음성으로 차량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지금 보시는 530e M 스포츠 차량의 좀 특징적인 부분은 바로 보이시는 요 레이저 헤드램프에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블루 컬러로 지금 이제 띠가 이렇게 둘러져 있는데, 여기도 있죠, 밑에도. 레이저 라이트가 장착된 BMW 차량들은 이렇게 블루 악센트를 통해서 일반 LED 램프가 장착된 차량들과 약간의 이제 디자인적인 차별화를 좀 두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 6GT 차량인데 블루 포인트가 이제 가미가 되어 있죠. 이 친구도 이제 X7 차량인데 블루 악센트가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
iX 전기차 요 녀석도 마찬가지고요. G30 5 시리즈 LCI의 디자인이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이제 호평을 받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세련된 헤드램프 디자인이 아닐까. 또 깔끔하게 떨어지면서 동시에 스포티해 보이는 프론트 범퍼 디자인, 스포티하면서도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약간 이런 반무광 스타일의 이제 double kidney 그릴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전방 하단에 반자율 주행 사용을 위한 레이더 센서가 이제 들어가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surround view 옵션이 삭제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surround view 옵션 때 활용하기 위한 전방 카메라도 달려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완속 타입으로 이제 전기 충전이 가능하고요. 운전석 휀다 부분에 이제 충전 포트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전기차 충전소에서 충전을 할 경우에는 보통 3, 4시간 정도, 그리고 비상 충전용 케이블을 이용하실 경우에는 5시간에서 6시간 사이 정도면 완충이 가능하시고요. 사실 외관상으로는 일반 5 시리즈 M 스포츠 패키지 차량들과 큰 차이는 없는데 몇 가지 포인트로 좀 구분을 하실 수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BMW 마크에 파란색 띠가 이렇게 둘러져 있습니다. 휠 캡에도 있고 본넷 엠블럼에도 마찬가지로 파란색 띠가 둘러져 있죠. 심지어는 실내 steering wheel 엠블럼까지 블루 악센트가 가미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고객님께서는 화이트에 이제 모카 브라운 시트 컬러를 선택하여 주셨는데 나파 가죽이 적용돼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실내 인테리어 trim은 이제 깔끔하게 블랙 one tone의 인테리어 trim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른 것보다 530e 같은 경우는 뒷좌석에 수동 sunblind, 뒷유리에는 전동 sunblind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2열 탑승객 편의사항을 위해서 이렇게 4존 에어 컨디셔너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어서 현재 판매 중인 G30 5 시리즈 중에는 가장 옵션이 좋은 편입니다. 스피커도 보시는 것처럼 이제 하만카돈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요즘 차량들이 반도체 이슈 때문에 옵션이 많이 빠지는 데 반해서 530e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옵션이 그대로 좀 보존이 되고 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더 530e 모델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이제 훌륭한 프로모션과 옵션 편의사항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많이 찾아주시고 계신데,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도 사실 처음에 제가 안내 드릴 때는 조금 넉넉하게 계약하고 나서부터 한 한두 달 정도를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P1-1 모델이 이제 수입이 된다는 거를 제가 이제 재빠르게 캐치를 하고 대략 3월 말쯤에 계약을 하셨는데 거의 한 열흘 만에 차량을 구해서 지금 이렇게 출고를 도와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이제 오셔서 이제 출고를 받으실 예정인데, 지금 서비스 품목 시공해가지고 깔끔하게 작업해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고할 때 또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고객님 차량 모든 출고 준비가 이제 끝났고요. 내일 토요일에 저녁에 이제 출고를 앞두고 있는데, 그때까지 이제 고객님 요청사항으로 전기 완전히 충전될 수 있도록 저희 출고장 전기에 지금 물려놓은 상태입니다. 그럼 저는 내일 포항에 다녀와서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고객님이 오셔서 1시간 정도 차량 설명을 좀 다 마치고 이제 출고해 드리려고 합니다. 엄청 이쁘죠? 530e MSP. 그럼 차량 내려드리고 마저 출고 도와드릴게요. 다음에 또 다른 차 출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